천연 버드나무 발효효소 Sharing Pain cofactor enzyme이 왜 놀라울까요? 그 비밀 세 가지 중 첫 번째를 공개합니다. 우리 신체의 대사활동과 면역체계에는 조효소와 금속 이온을 포함하는 보조인자 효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이 천연 효소에 바로 이 핵심 보조인자가 들어있습니다. 이 보조인자는 살아있는 세포효소와 동일하게 바이러스의 RNA와 만나 촉매 활성 반응을 일으킵니다. 이는 백혈구의 식균작용처럼 바이러스와 결합해 분해하며 특히 바이러스의 입체 구조나 기질 특이성에 영향을 받지 않아 빠르게 분해할 수 있습니다. 온도에 영향을 받지 않는 이 살아있는 효소만이 부작용 없는 항체의 면역력을 가집니다. 이상 세포를 제거하는 apoptosis 반응을 통해 리소좀으로 바이러스를 소화 제거합니다. 인위적 화학물질과 보존제가 필수인 기존 백신과 달리 Sharing Pain cofactor enzyme은 이 살아있는 효소와 동일한 역할을 합니다. 부작용의 위험이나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.